안녕하십니까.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열등의식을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근데 이제 결국에는 이제 자기 자신이 어떻게 그런 것을 극복했는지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해야 더 정확하게 상대방이 이해가 가능하기 때문에 또 자리에 앉았습니다. 저는 그랬습니다. 열등의식을 어떻게 극복했겠습니까? 그건 제가 이제 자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제 내면을 한번 쓱 들여다본 것이죠. 그랬더니 역시나 저도 어릴 적부터 이제 뭔가 잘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너무나도 많고, 잘 못하면 뭔가 아픈 것이 돌아오는 것 같고, 그리고 세상의 비난을 겪어보면서 아, 내가 그런 비난을 들어서 그것이 결국에는 내 잠재의식 속에 그게 이제 트라우마라는 것으로 남아 있었구나. 아, 이런 결론을 얻은 것입니다. 저도 한때는 방황을 많이 했습니다. 그걸 알지 못하는 것과 아는 것은 그러나 차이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그런 것들을 어, 겪었기 때문에 이제 상대방이 어, 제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도 어, 뭐라고 잘못한다고 탁 어, 혼을 내고 그러면은 그 사람의 모습만 일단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 사람의 눈빛이 날카롭구나. 저 사람은 성격이 이상하구나. 이제 이렇게만 알았던 것이죠. 이제 그것은 이제 타인을 어떻게 우리가 틀리게 보겠습니까? 그것은 정확하게 다들 볼 줄 아는 것이죠. 근데 문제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어떻게 보느냐, 아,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타인의 모습은 정확하게 봅니다. 근데 이제 자기 자신의 모습을 못 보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던 차에 제가 이제 어, 연구를 해봤죠. 그러니까 이제 역시나 아, 그것은 저 사람의 인생이고 나의 인생과는 상관이 없구나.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을 도와주고 싶으면 그 사람에게 내가 아, 당신은 제가 아, 객관적으로 관찰해 보니까 아, 비하할 의도는 없지만 이런 모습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이 혹시나 당신의 문제 해결에 도움이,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그런 문제로 고생하시는 걸 제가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사람은 아, 그것으로 이제 문제를 겪고 있, 있던 차에 아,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할지 잘 몰랐었는데 상대방의 객관적인 어, 관찰이 사실이니까 그것을 내가 또 보았으니까 그것을 이야기를 함으로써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차원에서 이야기해 주는 것은 가능하다라고 하지만, 그 사람의 나쁜 모습을 보고 어, 당신이 지금 이런 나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만 얘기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상대, 사람들은 말은 쉽게 이제 저 사람이 잘못하니까 내가 음, 잘못을 못하도록 도와줘야지 이렇게 하, 이야기는 하지만 대부분은 이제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 사람을 혼을 내는 수준에서 어, 그치고 이제 그 사람을 공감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우리가 자주 봅니다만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그 사람이 도움이 필요하니까 내가 이제 어, 정확하게 본 사실을 토대로 해서 이야기를 해줌으로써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면 그것이 나에게 도움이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또 그것이 어떻게 도움이 되느냐 하면 이제 내가 그 사람을 굳이 어, 비교하지 않음으로써 또 내 마음속에 그 사람을 들이지 않음으로써 나는 그냥 나라는 존재로 오롯이 존재하고 저 사람은 또 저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고, 그래서 이제 저 사람의 인생이 잘 안 된다고 하니까 내가 도움을 준다고는 해도 내 인생은 내 인생이고 저 사람의 인생은 저 사람의 인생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 자신은 이제 그렇게 상대방을 도와줌으로 인해서 더 이제 빛나는 아, 그러한 모습을 가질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욕심을 내서 나 자신이 더 빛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주고 그럼으로써 이제 남의 인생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나라는 존재가 더 빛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빛나고 싶다고 해서 빛나는 게 아니라 내가 뭔가 좋은 일을 함으로써 내 나라는 존재가 이제 빛이 나는 모습으로 보일 수가 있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무엇이 좋은 것인가 라는 것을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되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리고 이제 내가 그것을 생각을 했으면 그것을 구현을 하고, 그래서 세상에 뭔가 좋은 일을 해서 그때 이제 나라는 존재가 상대방에 의해서 저 사람은 어, 뭔가 빛이 나는 모습이 있는 것 같아 라고 이제 느끼게 되고, 어, 그렇게 이제 그 사람은 어, 그런 인생을 어, 살아가는 것이고, 반대로 내가 저 사람을 고쳐줘야 되겠어 라고 이야기하면서 싸우고 다니고 이러면은 그 사람도 괴롭고 <laughs> 나도 괴롭고 그렇게 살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우리가 의식을 높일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서 배우는 것이 남는 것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가 배워서 의식을, 자기 자신의 의식을 높일 수 있, 있고 이제 그것이 결국에는 뭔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욕심보다는 순수함이 의식이 더 높다는 이야기도 어, 거기에 또 포, 어, 적용이 됩니다. 주위에서 아무리 부정적인 행동을 하고 이야기를 한들 그것은 이제 그들의 인생이고 내 인생은 아닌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나 자신의 모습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원성 의식의 늪에서 허우적거리는 사람은 어떤 모습이겠습니까? 환상의 늪에 빠져서 내가 저 사람을 괴롭히지 않으면 안 될 것 같다 라고 생각하면서 어, 고생하는 삶을 낮은 의식으로 살고 있는 어, 그러한 안타까운 모습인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